친구들 안녕.
친구들 안녕하세요. 나유리와
할아버지의 오 탄. 뚱보 할아버지가 오늘은 나유리와 나들이를 했어요. 나유라, 우리 이제 어, 강화도에 있는 멋진 곳으로 왔으니까 그것을 한번 들어가 봐요.
할아버지, 근데 저거는 뭐야?
저거는 어, 밥 먹고 커피 마시고 시원하게 앉아있는 곳이래.
아니, 그거 옆에.
아, 지금 나유리가 보고 있는 저거, 저거는 무슨 기념품을 파는 곳이네.
네.
이, 이따가 가봅시다.
그렇네. 네.
네, 나유라.
들어가자.
그러면 들어갈까요?
네.
네. 나유라, 여기서 제일 멋있는 그림이 어떤지 한번 가보세요. 아, 역시 나유리는 핑크핑크를 좋아해서 핑크로 그려져 있는 곳으로 왔군요. 근데 있잖아요, 이 그림은 너무 멋있게 옛날 민화래요. 나유라, 할아버지가 민화에 대해서 나중에 설명해 줄게요.
아기가 여기 다 있어.
뭐가 있어요?
아기가 여기.
아기가 거기 있네요. 그죠? 나유리는 그거 갖다가 어, 애기라고 얘기하는데 할아버지는 애기 같지가 않은데요? 애기 같아요? <laughs> 알았습니다. 우리 이따 확인해 봐요. 네.
나가
지금 그 연화문이라는 민화도 색깔이 파릇파릇하고 너무 이쁘네요.
나유리 아까 그 핑크랑 여기 초록도 있어.
아, 그 옷이 나유리 옷 색깔하고 비슷한 게 있네요. 그죠? 네. 나유라, 너무 색깔이 이쁘죠? 네. 지금 저는 나유리와 강화도에 있는 참기름이라는 아주 문화공간이 잘 되어 있는 곳에 왔습니다. 여기는 반고흐의 일대기를 그린 그림을 이제는 설명을 하면서 감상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Van heftige strijd en onwaarheid op hetzelfde ook. Het verschil van denken en zienswijze is al te groot. Ik moet geheel en al onafhankelijk blijven van pa. Mijn weg naar thuis ligt een rustig afgerond. Ondanks allerlei emoties ben ik toch op een zekere kalmte.
나율아, 본격적인 수채화 유화 그림이네.
De volgende Het
음, 반고흐 화가의 유화 그림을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지금 사진, 응?
지금 보고 있는 반고흐의 유화 그림을 감상하고 있는 기분이 어때?
어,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어, 그림을 그려서 녹음을 해서 영상을 만든 게 참 대단한 것 같아.
좀, 어, 어, 대단한 것 같아?
어,
오케이, 우리 자주 재밌게 감상하자. 예.
이따가도 만나.
어.